말도 한번 좀 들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예, 기타 치고 있는 박인입니다.
오늘 안 시키기로 했는데
예, 오늘 제가 진짜 할 말이 없다고 <laughs> 해서 안 하기로 했었는데 많이 덥네요. 예. 동수 형 도와주세요.
제가 얼마 전에 트위터에서 저희 밴드를 완벽하게 묘사한 한 문구를 보았는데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크랜필드 엄청 유명한 줄 알았는데 나만 아는 밴드였다고 돼 있더라고요.
혁오와 반대인 거지, 그러니까. <laughs> 혁오의 반대말인 거지.
원래 사실 저번 달까지 비밀이었거든요. 그냥 이제 소문 내셔도 돼요. 다 같이 알아요 이제.
네, 이제 저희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. 이제 마지막 곡은 꼬리라는 곡이고, 이게 학동역 여기 엠팟홀 다 처음 와보시죠? 저희도 처음인데 여기 새로운 신흥 부지, 아 부지가 아니지, 신흥 공연장으로서 예, 계속 좋은 공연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스포인데 4월에 한번 또 오게 될 것 같아요. 저희는 오세요. 자, 이제 마지막 곡 꼬리 들려드릴게요. 네. 앵콜은 양심에 이렇게 맡기고 먼저 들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크랜필드였습니다.